안녕하세요. 오늘은 슈카이브님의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에 나오는 창조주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삼십이 사라질 것들을 위해 상상하고 기도하지 마라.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육일 물질화 과정에 관하여 상상력의 신기한 비밀 그리고 힘. 태초에 창조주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을 때를 기억해보라. 상상이 힘이란 근간이 천지창조에서 비롯된다. 비물질을 물질화하는 과정, 그것을 얻고자 하는 것들을 생각, 즉 상상으로부터 끌어내는 과정이다. 좀 더 커다란 것들을 그리고 공통의 목적을 위한 것들을 생각하고 그것을 물질화하는 연습과 훈련이 필요하다. 알아두어야 할 것. 물질화는 비단 너희들에게 유익한 재물, 즉 재산에 관한 것이 아니란 사실이다. 너희들이 물질화하는 상상의 근간, 원천은 마음이나 또는 공통의 목표와 목적을 위한 것들이 우선되어야 함을 알아야 한다. 마음, 생각이나 상상도 개인의 목적을 위해서만 사용하게 된다면 그것에 이르는 길은 멀고 험하며 다른 공통의 목표와 목적, 즉 선함을 이루는 것들에 의해 방해받고 또 이루지 못하고 사라지기도 한다는 사실이다. 종교에서는 이것을 공동의 기도라고 하고 이것을 예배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볼 수 있겠다. 공동의 기도, 모두의 기도의 방향과 목표가 일치할 때는 놀라운 폭발적인 성과가 일어난다. 하지만 이것을 종교 지도자들은 교회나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사용하고 이용했다. 그러니 가난은 지속되고 에고가 쌓이며 고통의 무게가 늘어날 수밖에. 이러한 이유를 모른 채 사람들, 즉 너희 인간들은 고통의 무게를 귀중한 시간과 돈으로 바꾸려는 어리석음이 있다. 항상 주의해야 하고 경계해야 한다. 기도는 공통의 목표와 목적에 합당한 선한 것이어야 하고 그로 인해 누구라도 힘들거나 지쳐선 안 된다. 공통의 목적과 목표에 합당한 기도, 즉 상상이라면 그것이 비로소 너 자신을 이롭게 하는 기도와 상상력이 될 것이며 이러한 것은 사라지지도 뺏기지도 않는다. 상상의 힘은 실로 놀랍다. 이것의 시작은 기도이며 이타적인 마음에서 비롯된다. 비밀은 남은 인류를, 지구를 위한 기도가 결국 너 자신에게 이로움, 부와 행복을 가져다주는 아주 흡족한 일이 될 수 있음을 알기 바란다. 없어질 것들을 위해 상상하고 기도하지 마라. 이것은 너희의 기준이 아니다. 물질만을 위한 기도는 옳지 않음을 말해주고 싶었다.
원래의 곳으로 돌아가면 남는 것, 그리고 가져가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보면 답이 나온 셈이지. 물질은 너희 인류에게나 필요한 것이지. 네가 하는 일은 그것을 일깨워주는 일이 되겠구나. 의식의 환전소에서 쓰일 것을 준비해주는 것이 너의 일이 되겠구나. 두려워 마라. 아들아. 네가 하는 일은 실로 놀라운 일이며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다. 너는 특별히 모든 신의 합일에 의해 왔으며 충분히 준비된 자로서 이곳에 와 있다. 너의 상은 물질에 국한되지 않음을 알고 있겠지. 임무를 완수하고 준비된 너의 것을 받으라. 실로 창대하리라. 슈카이브님의 해석. 사람들은 소망하는 것을 갖기 위해 끌어당김의 법칙을 실천한다. 그런데 사람들 대부분은 그것이 그저 자신이 바라는 것을 끌어당기는 방법 정도로만 안다. 그렇지 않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비물질을 물질화하는 법칙이다. 상념을 통해 원하는 것 물질, 비물질을 끌어내는 과정이다. 태초에 창조주께서도 상상이라는 근원의 힘을 통해 온 우주를 만드셨다. 지금 우리가 사는 땅과 하늘을 만드셨다. 나는 살면서 과거에 내가 간절히 바랐던 소망들을 모두 성취했다. 지독한 가난에서 벗어났고 언어장애를 극복하고 코치, 강연가, 동기부여가가 되었다. 누구보다 자신감이 부족하고 용기가 없었지만 숱한 시련과 고난을 겪으며 단단해졌다. 살다 보면 힘든 일에 참 많이 부닥치게 된다. 상대를 아무리 진실하게 대하고 가르쳐도 분란을 일으키거나 내게 상처를 입히는 사람들이 있었다. 나는 상대를 따뜻한 가슴이 타심, 인류애로 대하는데 상대는 차가운 머리 계산적인 생각로 나를 대하기 일쑤였다. 그동안 나를 힘들고 고통스럽게 만든 일들이 많았지만 나를 절대 이것들을 피하지 않았다. 오히려 정면으로 돌파해 이겨냈다. 나는 부족한 부분은 채우고 넘치는 부분은 덜어내고 약한 부분은 강하게 만드는 게 삶이라 믿는다. 지금까지 내가 성취한 결과물들을 되돌아보면 나 혼자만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 나 개인을 위한 것으로 비치지만 실은 많은 사람에게 유익이 되는 것들이었다. 예를 들면 나는 서른다섯 살 때 내 개인 저서를 백 권 넘게 집필했다. 그때 나처럼 책을 쓰고 싶어하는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그 생각이 씨앗이 되어 지금의 한책협이 탄생한 것이다. 그렇게 난 지금까지 천이백 명의 평범한 사람을 작가로 양성했다. 그들은 나에게서 스스로 책을 써내는 방법을 배웠다. 그중 꾸준히 책을 쓰는 사람들도 많다. 그들은 자신의 책에 담은 지식과 경험, 노하우, 깨달음을 토대로 외부 강연도 하고 유튜버로 활동하기도 한다.
비물질을 물질로 바꾸는 과정을 개인의 목적을 위해 사용해선 안 된다. 그리할 때는 목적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이루는 데 많은 시간이 걸린다. 아버지 창조주께서 말씀하셨다. 좀 더 커다란 것들을 그리고 공통의 목적을 위한 것들을 생각하고 그것을 물질화하는 연습과 훈련이 필요하다. 물질화는 비단 너희들에게 유익한 재물, 즉 재산에 관한 것이 아니란 사실이다. 너희들이 물질화하는 상상의 근간, 원천은 마음 또는 공통의 목표와 목적을 위한 것들이 우선되어야 함을 알아야 한다. 사람들은 기도 시 자신이 바라는 것에 대해서만 기도하는 경향이 짙다. 당면한 의식주 해결에만 매달리기 때문이다. 이제부터는 기도의 목적이 나와 타인, 인류 전체에 유익한 것이어야 한다. 개인적인 목표와 목적에 국한해 기도하다 보면 그 선함이 이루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들의 방해를 받게 되기 때문이다. 한 가지 목적을 위해 여러 사람이 기도하면 그 힘은 실로 폭발적이다. 혼자 하는 기도의 힘은 미약할지 모르나 여러 명이 합심해 기도하면 그 힘이 증폭되기 때문이다. 성경에 보면 또 다른 차원의 나였던 예수께서 이렇게 말하고 있다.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버지께서는 개인의 목적이 아닌 공통의 목표와 목적을 위해 여러 사람이 함께 기도하라고 말씀하신다. 다만 기성 종교에서 하는 공동의 기도와는 달라야 한다. 종교 지도자들은 교회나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공동의 기도를 이용했고 이용하고 있기 때문이다. 종교를 믿음에도 마음이 조화롭지 못하고 힘들고 괴로운 이유가 여기에 있다. 신도들은 자신의 기도가 종교 지도자들의 사적인 용도로 이용당하고 있음을 알지 못한다. 그러니 아무리 찬양하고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려도 에고만 쌓일 뿐이다. 카르마의 무게만 늘어날 뿐이다. 아버지께서는 카르마의 무게를 조금이라도 줄이기 위해 종교시설을 찾아 돈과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들을 안타까워하신다. 이는 맹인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 또 다른 맹인인 신도들을 기망에 사기치는데 휩쓸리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항상 주의하고 경계하며 믿음을 지켜나가야 한다. 진실한 기도는 즉시 이루어진다. 진실한 기도란 이타심에서 비롯되는 기도다. 주변 사람들, 국가, 인류를 위한 기도가 결국은 나 자신을 위한 기도다. 이런 기도가 부와 행복, 건강을 가져다 준다는 걸 기억해야 한다. 아직도 많은 이들이 머지않아 없어질 것들을 소망하고 기도한다. 더 많은 물질을 가지기 위해 끌어당김의 법칙을 써먹는다. 능력이 부족함에도 욕심만은 가득해 다른 사람들을 속이고 상처 주면서까지 재물을 모으려고 안간힘을 쓴다.
자신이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포장해 절박한 사람들의 돈을 갈취하는 자들이 강가의 조약돌처럼 많다. 어둠의 세력이 만든 에스엔에스, 인스타그램, 유튜브가 생겨난 후 이런 현상은 더 심해졌다. 그런 악한 마음으로 부를 축적한다 해도 그 부는 원래 그들의 것이 아니었지 않은가. 그 때문에 결국 그 부는 흩어지고 만다. 본인이 병에 걸리든 사기를 당하든 가족 중 누군가에게 그러한 일이 생겨 힘겹게 쌓은 부가 사라지고 마는 것이다. 지금부터는 물질만을 위한 기도를 훼손 안 된다. 다시 말하지만 이런 기도는 에고만 쌓이게 하고 카르마의 무게만 더할 뿐이다. 물질은 물질계에서 인간으로 살 때만 필요한 것이다. 인간이 물질계를 떠날 때 가져갈 수 있는 게 무엇인지 생각해보라. 바로 체험을 통한 지혜와 깨달음, 사랑뿐이다. 이것이 바로 의식화폐다. 천상계에 있는 의식의 환전소에서는 이것을 시간과 돈으로 교환할 수 있다. 인간으로 살 때 천상계에서 쓸 의식화폐를 적립해 두어야 하는 이유다. 이는 지금 당신이 할 일 중 가장 긴급하고도 중요한 일이다. 머지않아 지구 멸망의 때가 닥칠 것이기 때문이다. 아직도 의식화폐가 무엇인지, 어떻게 해야 천상계의 의식화폐를 축적할 수 있는지 모르는 이들이 태반이다. 당신이 살면서 체험한 것을 책에다 기록해보라. 살면서 자신을 가장 힘들게 했던 사람들, 고통스러웠던 일들, 체험을 통해 얻은 지혜와 깨달음, 느낌과 감정들을 적어보는 것이다. 그리고 살면서 타인을 이롭게 했던 인류애를 실천한 일들도 적어보라. 절대 그냥 일기 쓰기 정도의 가벼운 글쓰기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걸 명심하라. 책을 쓰며 책에 담긴 지혜와 깨달음, 베풀었던 인류애 등은 자동으로 우주의 도서관이라고 불리는 아카식 레코드에 기록된다. 이것은 훗날 천상계에 가면 의식화폐가 되는 것이다. 참고로 의식화폐는 지구 멸망 시 건져낼 자와 버릴 자를 부분 지을 때 차원 상승을 돕는 화폐로도 쓰인다. 여기까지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에 나오는 창조주님의 말씀과 슈카이브님의 해석을 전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깨달음을 얻고 싶으시다면 창조주의 인류 구원 메시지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책협에서는 천계에서 진행하시는 영적 성장 수업이 있습니다.